안녕하세요. EUBS 라디오 DJ 김호정입니다. 앞선 다른 DJ분들의 MBTI 빙고판 재미있게 보셨나요? 제 MBTI는 ISTP인데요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ISTP 벗들이 있다면 나는 여기에 얼마나 해당되는지 한번 마음속으로 같이 빙고를 맞춰주세요. 그럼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. 첫 번째, 집순이. 이거 무조건 O입니다. 저를 너무 잘 나타내는 단어예요. 하루 종일 침대에만 있으라고 해도 저는 무조건 가능할 것 같아요. 밖이요? 밖도 좋죠. 근데 밖에 너무 오래 있으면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고요. 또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. 집순이라면 대부분 이 기분이 뭔지 아실 것 같아요. 두 번째, 친해지기 어렵지만 한번 친해지면 내 사람에게 따뜻함. 이것도 O. 이거 너무 제 얘긴데요. 저는 낯가림이 있는 편이어서 남들이 저를 처음 봤을 때 차가운 사람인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한번 친해지면 애교도 부리고 또 장난도 잘 치고 그래요. 제 나름대로의 반전 매력입니다. 세 번째, 객관적이고 냉철함. 이것도 O. 저는 스스로가 이성적이고 또 객관적인 편이라고 생각해요. 감성적인 것과는 거리가 조금 먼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들과는 안 맞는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벼락치기 달인. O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개학 전날에 밀린 일기를 수십 편 몰아쓰는 그런 타입이었습니다. 근데 신기한 건 벼락치기를 해도 결과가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ISTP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다른 ISTP 벗들도 그러신가요? 다섯 번째, 미루기 좋아함. 슬프지만 O입니다. 저는 약간 실행력이 없는 편이에요. 이런 제 성격을 꼭 고치고 싶어서 스케줄러를 쓰려고 하는데요. 스케줄러 사는 것도 미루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섯 번째, 완벽주의자. 믿기지 않겠지만 O입니다. 앞에서 미루기 좋아한다고 해놓고 완벽주의자라고 해서 좀 당황하셨죠? 처음 계획을 너무 거창하고 완벽하게 세워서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기가 힘들고 또 그래서 자꾸 미루는 것 같아요. 일곱 번째, 독립적인 성격. 완전 O입니다. ISTP가 MBTI 유형 중에 가장 독립적인 성격이라고 하던데 저도 그래요. 누군가가 내 영역에 지나치게 간섭하면 좀 짜증나고요. 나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도 그렇게 외롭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내 가족이나 정말 친한 소수의 친구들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덟 번째, 액션 영화 좋아함. X입니다. 액션 영화 시끄럽지 않나요? 저는 시끄러운 거 싫어해서 좀 조용한 영화가 좋아요. 참고로 제 인생 영화는 이와이 슌지 감독의 러브레터입니다. 심심하신 벗들은 한번 봐보세요.
아홉 번째, 모험과 스릴을 좋아함. 굉장히 의외 같겠지만 O입니다. 저 놀이기구 되게 잘 타요. 공포물도 잘 봅니다. 우리 어렸을 때 유행하던 빨간 마스크 괴담 알죠? 저 그거 너무 재밌어서 찾아봤어요. 10번째, 눈물이 별로 없음. 이것도 O입니다. 1년에 한두 번 울까 말까 해요. 학교 다닐 때 수련회 캠프파이어 때 다 우는데 혼자만 안 울고 친구들 멀뚱멀뚱 관찰하는 애 있죠. 그거 바로 저였습니다. 그렇다고 피도 눈물도 없는 메마른 사람은 아니고요. 그냥 눈물이 안 나요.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11번째, 현실감각 뛰어남. 이것도 O. 허황된 상상 안 하는 편이고요. 내 자신에 대한 자기 객관화도 뛰어난 편입니다. 현실적으로 안 될 건 안 되겠구나 인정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가끔 저에게 조언을 구하는 친구들이 저의 지나치게 현실적인 말에 조금 충격을 받곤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속으로만 생각해요. 12번째, 타인의 TMI에 무관심함. 이건 좀 애매한데요. 그래도 전 X입니다. 타인의 TMI를 너무 알고 싶어서 먼저 찾아보지는 않는데 누군가가 나에게 자신의 TMI를 얘기하면 흥미롭게 들어줘요. 이 팁 그렇게 냉정한 사람들 아닙니다. 13번째, 기계 잘 다룸. 저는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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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입니다. 저는 완전히 뼛속까지 문과 사람이고요. 어렸을 때부터 블록놀이 진짜 싫어했어요. 가전제품 조립도 못해요. 근데 이 팁들은 꼼꼼함을 요하는 일을 잘해서 기계 잘 만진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그렇나요? 일단 저는 아닙니다. 14번째, 자기주장 강함. 이거 너무 저네요. O입니다. 전 제 주관이 확실한 편이어서요. 오늘 뭐 먹을래? 라고 물어보면 절대 아무거나 이렇게 대답 안 해요. 나 오늘 초밥 먹고 싶어. 이렇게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답하는 스타일입니다. 15번째, 사람보다 동물이 좋다. 이것도 X. 저는 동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보고 있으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딱 거기까지인 느낌? 내가 직접 보살펴주거나 키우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. 16번째, 사람 많은 거 싫어함. 이건 O입니다. 사람 너무 많고 바글거리는 거 싫어해요. 클럽이나 야외 공연 같은 분위기, 딱 질색입니다. 저는 하나도 안 신나고 힘들기만 하더라고요. 빨리 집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네, 여러분. 지금까지 저와 함께 ISTP 빙고판을 맞춰보셨는데요. 저는 3빙고가 나왔네요. 이 영상을 보신 이팁분들 어때요? 공감하셨나요? 아쉽게도 우리 헤어질 시간이 왔어요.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